예, 그래서 예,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일치할 때 변화가 일어났는데 이 생각에서부터 시작되고요. 그러나 이 생각에서 시작되는 게 말로도 나와야 되고 말로도 나온 것이 행동으로까지 옮겨지면서 그러면서 이게 우리의 예, 느낌과 오감의 영역까지 감정으로까지 이게 영향을 미치게 되면은 예, 잠재의식에는 예, 우리가 자유의지는 의식, 전전두엽의 영향에서 작동하는 거라면은 예, 감정과 그 감정의 활동은 잠, 오히려 더 잠재의식의 영역에 어, 있는 뇌 영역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영과 혼을 구분해 본다면은 바로 이 잠재의식 뒤에 예, 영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을 때 우리 영이 거듭났습니다. 그런데 우리 영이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잠재의식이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반대되는 걸로 기억들이 저장돼 있고 그렇게 기억들에 저장된 것 가운데서 프로그램돼 있는 패러다임들이 가득 채워져 있다면은 우리의 거듭난 영에서부터의 힘이 발휘하지 못하고 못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의식의 영역에서 말씀들을 붙잡고 그것들을 말하기 시작하고 행동하기 시작하면은 말씀을 붙잡고 말할 때 그게 말씀이 우리의 거듭난 영 안에 들어오게 되면서 영에서부터 힘이 나오게 되고 힘이 나오게 되면서 행동으로 그게 옮겨지게 될 때 잠재의식에서는 이제 새로운 기억들을 받아들이게 되고 새로운 정보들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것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지속하게 되면서 그런 경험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면은 새로운 프로그램이 설치되게 되면서 이전 게 제거되고 바뀌어져 버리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